케이블카 타고 올라가고 있어요. 이제 거의 다 올라온 것 같아요. 이런 잔디밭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날씨도 좋고 이제 초록초록 윈도우 배경화면 같아요. 진짜 너무 예뻐요. 바나나랑 베리류 넣고 요거트랑 넣고 스무디 만들었어요. 숲속으로 들어왔어요. 완전 뭔가 되게 생각보다 숲이 울창하네요. <laughs> 뒤로 가려니까 느려져. 아이고. 계단이 조금 가파르진 않네요, 생각보다. 내려가는데 이게 계단이 좀 커가지고 일단 한 칸씩 한 칸씩 다 왔습니다. 아, 그러면 바로 제 앞에 뭐가 보이냐면요. 짜잔!
물 색깔이 여기 산지 오래됐는데도 적응이 안 돼요. 진짜 이런, 이런 색입니다, 여러분. 너무 예뻐요. 날씨가 아까는 아침에는 막 하늘이 파랬는데 이제 조금 있으면 왠지 흐려질 것 같아요. 이게 물이 사실 진짜 빨리 흐르는 거예요. 유속이 여기가 되게 빨라요. 그래서 여기서 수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정말 조심해야 돼요. 그러니까 수영 잘하시는 분들만 들어가야 하는 곳이에요. 예쁘다. 바닥이 펴 있어요. 여기는 다 정원이에요. 근데 이 정원이
음,
Wochenende Garten 같은 건가요?
음,
아, 그러니까 아니면 사람들이 여기에 살아?
아니?
아니야. 그럼 시티에 사는 사람들이 가든을 가지고 싶은 사람들이 이렇게.
음.
아, 아 갑자기 뭔가 되게 길이 아닌 곳으로 가고 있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완전. 아이고, 아이고. 아, 진짜 버라이어티 했어요, 완전. 저는 아니 이런 데인지 모르고 왔는데 막 진짜 길도 없는 산을 지금 거의 아, 막 그렇게 오래 타진 않았지만 산에 막 길도 없고 완전 미끄럽고 아이고 힘들어요. 아 진짜 저분은 저를 어디로 데려가려고 지금 그래서 강을 이 강을 건너갔고 여기를 가고 싶은 것 같아요. 뭐? 그래서 일단 여기 건너가기로 했는데 물이고 저희 둘 다 운동화 신고 와가지고 이제 건너가려고 신발을 벗었어요. 어렵게 도착한 이곳에서 맛있는 음료수랑 집에서 싸온 샌드위치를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너무 좋아요. 평화로워요. 정말 저희밖에 없고 여기는.